알레르기 비염, 축농증 등의 코질환이 코막힘을 가져오는 가장 흔한 질환입니다. 한의학에서 코는 하늘과 통하는 통로이고 폐의 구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통로라는 관점은 코의 호흡은 하늘의 기운과 통한다는 것으로 설명되고, 폐의 구멍이라는 관점은 코가 기도를 통해서 폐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코병이 들면 하늘의 기운을 온전히 받지 못하므로 정신이 맑아지지 못하게 되는데 반드시 폐를 다스려서 치료하게 되죠. 한방에서 코막힘 증상은 비색이라고 부르는데요. 심하면 냄새를 맡지 못하는 상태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는 폐기운이 막힌 탓이므로 막힌 폐기운을 뚫어주는 한약과 침으로 치료합니다. 그리고 빠른 증상 완화를 위해서 코에 약을 집어넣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죠. 그러나 치료의 핵심은 증상을 치료함과 동시에 호흡기계를 비롯한 전신의 기력을 충실하게 만드는 것이며, 차가운 자극이나 꽃가루와 같은 외부 자극에도 잘 견디게 하는 정기를 기르게 하는 것입니다.